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연의 힘 들고 왔어요. 열심히 노가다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면서 방송 시작했네요. <laughs> 이 게임은 정말 바빠요. <laughs> 뭐라 그러지? 하는 것도 별로 없는데 바빠. 근데 그 바쁜 게 그렇게 재미없는 바쁨이 아니야. 이거 희한해요. 하다 보면. 어떤 게임은 이렇게 막 노가다를 하면 그게 정말 반복 작업 같아서 되게 재미없거든요. 그래서 어떨 때는 하다가 자고 이러는데, 이 자연의 힘에서 하는 노가다는 이것도 분명 반복 작업 맞아요. 모판에다가 밀 키워서 그거 수확하고 뒤에 가서 물 걷고 이런 게 완전 반복인데, 근데 이 반복이 희한하게 지겹지가 않다 그래야 되나, 재미가 없지 않다 그래야 되나, 조금 이상한 경험이에요. 그래서 계속 하고 싶은 노가다라 그래야 되나? <laughs> 희한한 노가다라니까요. 이게 이유가 뭘까를 고민을 살짝 해봤는데, 물론 뭐 제대로 된 얘기는 아니지만, 이게 이걸 만들어서 뭔가 다른 걸, 이걸 수확을 해서 뭔가 다른 걸 만들어야 되거든요. 만들어야 레벨업도 하고, 그 레벨업을 하는데 퀘스트라고 그래야 되나? 퀘스트가 <laughs> 굉장히 어려워요. 전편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게 그냥 우습게 볼 난이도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거를 모아야 그걸 깰 수 있다라는 그런 어떤 목적의식이 뚜렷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노가다가 그렇게 지겹지 않고 재밌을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잠깐 해봤는데, 물론 모르겠어요. 새 레벨, 레벨 10에 올라가는 겁니다. 이것도 만만치 않은 도전이 될 것 같은데, 오늘 방송 시간 중에 그게 될까요? 안 될 것 같은데, 저번에 레벨 9도 엄청 힘들었잖아요. 어쨌든 쉽게 하라는 거는 먼저 하고, 광대버섯 키우라는 것, 이게 이것도 노가다 중 방송 끄고 들어와가지고 제가 좀 해놨어요. 이것도 시간이 좀 걸리는 거라서, 청버섯하고 그물버섯은 이미 3개 완성돼 있고요. 지금 광대버섯 3개째 하고 있는 거고, 이거 끝나면 마귀 광대버섯 다 키워야 돼요. 그래서 저게 quest sub mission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오늘 지금 해야 되는 거, 이거 마법상자 만들기. 자, 마법상자. 내가 저걸 왜 노가다 때 안 했느냐. <laughs> 재료가 내 귀차니즘을 발동시키기에 충분할 만큼 많더라고요. 그래서 안 해버렸지. 보실래요?
이게 분해된 초록상자 이걸 만들어야 되는데 나무 판자, 아교, 철주개, 금주개, 못, 상추, 아무 보석 한 개 이래요. 나는 재료가 3개 이상 넘어가면 <laughs> 귀차니즘 발동 이러면서 안 하거든. 다른 게임 같으면 안 하고 그냥 튜토리얼이면 그냥 넘어가 버릴 텐데 이건 지금 안 하면 레벨을 못 올리니까 해야 돼요. 귀찮아. 나무 판자 어디 갔어? 일단 재료를 다 주워 들고 그 재료 만들고 있는 와중에도 이거는 농사는 계속 지어야 되고 물도 계속 걷어야 되고 그리고 아교를 만들어야 되는데 아교의 재료가 꿀이에요. 먹지도 못하는, 아까워서 먹지도 못하는 이 꿀을 아교의 재료로 뭐 들어가야 된다니까. 기도 안 차서. 난 꿀이 아까워서 먹지도 못하는데. 자, 하나씩 재료를 확인을 그때그때 다 못 외우니까. 나무 판잔 들었고 아교가 10개가 필요합니다. 이게 2개가 필요하니까 이 상자가 2개가 필요하니까 다 곱하기 2 해야 되죠. 20개. 그 다음에 철주개나 구리주개 2개니까 4개, 금도 2개. 아, 이거 뭐 지금 불러봐야 나중에 다 까먹을 텐데. 자, 아교가 모자랍니다. 아교 제작을 해야죠. 나 미쳐. 아교는 재료가 뭐야? 점토 있고 꿀 있고 밀가루. 밀가루가 나한테 있던가? 밀가루. 어이씨, 밀가루 39개밖에 없는데? 잠깐, 밀가루를 뭘로 만들지? 당연히 밀로 만들겠지? 그럼 조리대에 가서 밀가루. 참, 이번에, 아, 이거 조금 이따 설명해야 되겠다. 밀가루. 이거 금속 절구로 바꿨어요. 저번에 흙절구 있었는데, 어? 아닌데? 이거 흙절구인데? 나 금속 절구로 바꿨는데. 일단 많이 만들어. 야, 잠깐, 아니야. 저 절구를 나 분명히 만들었거든요. 제작대에 갖다 넣어놨는가 보다. 여기 있네, 금속 절구. 이걸 왜 여기다 갖다 놔서 밀가루 만드는 데다 넣어야지. 작은 상자에 기본 절구 있으니까 이렇게 빼고, 제작대에는, 야, 넌 아직 흙절구서. 어디 건방지게. 조리대님에게 금속 절구는 양도. 이렇게 해야지 그 밀가루를 빠른 속도로 만들지. 이게 빠르나? 빠른지 안 빠른지 잘 모르겠는데. 밀.
아, 그리고 맞아. 나 지금 무기 뭐 들고 있지? 철퇴 들고 있다. 철퇴. 이거 보셨습니까? 이거? 이거. 토끼 이리 와. 이거 철철퇴예요. 철철퇴. <laughs> 철철퇴라서 원래 철퇴는 철로 만들어야 철퇴 아닌가? 근데 왜 철철퇴라고 됐지? 청동철퇴가 따로 있었나? 돌철퇴가 있었나? 어쨌든 집 주변에 이거 고블린들을 정리를 안 하면 이놈들이 우리 마을로 쳐들어온다 말이에요. 이거 철철퇴의 위력을 보셨습니까? 이거? <laughs> 한 방이야, 한 방. 레벨 1짜리 고블린들은 한 방이야, 한 방. 역시 철철퇴다. 어이쿠, 이놈들아. 나 이거 돈을 내놔라. 니네들은 은행이야, 은행. 구리동전, 금화 이런 걸 꺼내놓는 은행. 어이구, 저기 곰돌이도 있네. 어이, 곰돌아, 나의 철철퇴를 맞아보지 않으련? 너는 얼마나 센가? 자, 두 대. 아이, 아깝다. 두 대 컷으로 할 수 있는데 약간 체력이 조금 더 있네. 에이, 이 자식아. 이제 이 근처에는 정말 나를 당해낼 자가 아무도 없다. 이 자식들아, 너는 고기야, 고기. 오, 여기는 두 대네. 역시 철철퇴다. 대단해. 이런 거 맞아봤냐, 너? 태어나서 처음 맞아보지? 아프다는 감각도 없이 죽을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 내가 가만히 보면 인도주의자라니까? 한 방에 죽여주잖아. 깔끔하게 한 대씩. 집 주변을 돌면서 고블린을 정리를 해줘야지. 안 그러면 얘네들이 들어와가지고 우리 집도 부수고 울타리도 부수고, 부수는 건 상관없는데 부수고 나면은 우리 소들이, 양들이 도망을 가서 내가 걔네들을 다시 잡아다가 넣으려면은 얘 자식아, 너는 계속 도망가네. 쟤는 진짜 한 방에 잡기 전에는 답이 없구나, 저 녀석은. 이리 와. 너도 다음 차례 가자. 그래. 어? 닭이 왜 세 마리나 되지? 이 동네 웬 닭이 이렇게 많아? 야, 너 어디까지 도망갈래? 거기 길 없는데. 살려줄까? 싫어, 이놈아. 응? 뭐야, 인벤토리 가득 찼는데? 뭘 들고 있는 거야? 아프다, 이놈아. 아프다. 아파. 오, 거기 뭐 있는데? 아, 발톱이 안 주워 들은 거. 아, 필요 없다, 그런 거. 너 해? 난 동전만 가져가면 돼. 동전이요.
우리 집 주변이 정리가 됐나? 제가 여기를 왜 이렇게 두껍게 해놓은 줄 아십니까? 이거 통나무로? 저기서 저놈들이 들어와가지고 이걸 두들겨 패더라고. 이걸 두들겨 패가지고 이거 처음에 있던 이렇게 힘없는 울타리 저게 깨져버리니까 여기 있는 소들이고 양들이고 다 도망을 나가서 내가 얘네들이 이렇게 잡아넣는 게 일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두껍게 통나무로 맷집 좋은 놈으로 이렇게 막아놨다고 하죠. <laughs> 말 끝을 막아놨다고? 이러니까 그 뒤로 연결할 말이 전혀 없네. 자, 그러합니다. 한바탕 사냥을 하고 돌아와서 다시 농사를, 이거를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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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심고, 그 다음에 저기 누구냐, 영주님 말 맞다나 그 양털이 많이 필요하대요. 나중에 되면. 그래서 제가 또 활캐로 전향을 하려고 화살을 써보니까 활캐가 좋더라고. 힘 딸리는 몹 만났을 때 가까이 붙어서 근접전 하는 것보다 멀리서 활로 그냥 한 대씩 한 대씩 해서 잡는 게 훨씬 나아서, 이 수탉이 주는 깃털, 이 깃털이 되게 중요해졌어요. 저거로 활을 만들거든, 화살을 만들거든. 그래서 지금 닭이 주는 알이나 소가 주는 우유는 안 걷고 있어요. 양털이랑. 왜냐니까 이 많은 가축들을 먹여 살리니까 밥이 모자라. 밥도 모자라고 물도 모자라고. 그래서 선택적으로 내가 필요한 것만 일단 밥을 주고, 그러면서 필요한 재료만 얻고 하는 방식으로 바꿨죠. 사실 밥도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케이크가 40개 있고 커피가 70개 있거든요. 조금은 다음 레벨 하는 저기 이 굉장히 어려운 골짜기, 거기가 어딘지 아직 안 가봤지만 버틸 수 있지 않겠습니까? 밀가루가 어떻게 돼가나? 뭐야, 이제 7개밖에 안 만들었네. 이래서 언제 아교를 다 만들지? 어허, 이거야. 아교를 비통 안에는 물이 가득 차 있죠. 물도 많이 모아놨어요. 물론 이거 금방 떨어지더라고. 저렇게 모아놔봐야. 물이 소비가 장난 아니에요. 물 소비가.
그럼 이 상태로 구경이나 한번 가볼까? 구경 한번 가보자. 내 다음 레벨은 어떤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는지 일단 다 떨궈 놓고, 밀가루도 넣어놓자. 지금 당장 필요한 것도 아니고 밀가루 넣어놓고, 아, 나무, 아 그래, 나무 판자도 넣어놓자. 나무 판자도 넣어놓고, 이거 노가다 할 때 도대체 뭘 얼마나 많이 주워 먹었길래 내 주머니에 들어있는 게 이렇게 많어. 깃털도 떨궈 놓고, 허브차, 제, 일단, 아, 혹시 모르니까 그건 가져가야지. 그거, 이거 포탈 만드는 재료. 돌멩이 주워 들면 되네. 지금 다 있으니까. 돌멩이 하나 주워 들고, 돌. 또 작은 거 2개짜리 저런 거 들어가지고 대책 없이 갔다가 돌아오게 하지 말고 큰 거 50개짜리 주워 들고, 돌 조각은 화살 만드는 재료니까 내려놓고. 아이고, 한번 나가는 것도 준비가 보통이 아니야 이게. 나무까지는 어쩌면 가면은 어마어마하게 들고 올지도 모르니까 일단 다 내려놓고. 이게 집안 꼴이 이게 뭐냐? 집안 꼴이 이게. 아, 이거. <laughs> 난지도 쓰레기통이야, 쓰레기통 집이. 아, 맞아. 이거. 광대버섯도 다 했으니까 이제 뭐 해야 돼? 마귀 광대버섯만 하면 되네. 마귀 광대버섯 선택. 됐다. 아이고, 집안 꼬락서니 봐라. 집안 꼬락서니 정말. 밧줄도 넣어놔야 되겠는데. 아, 이걸 보고 그냥 갈 수도 없잖아. 또 걷어. <laughs> 저기 해서 뭐 물. 이건 버릇이야, 버릇. 다 됐나? 이렇게 해가지고 출발하면 되겠지. 밀씨앗은 좀 내려놓고 가자. 조금 밀씨앗이 왜 저렇게 많아? 밀씨앗도 내려놓고, 동화, 금화도 내려놓자. 동화, 금화. 우리의 그림 동화. 일단 또 내려놓을 거 없나? 내려놓을 거 없어? 그나저나 밀가루 만드는 시간이 정말 오래 걸린다. 이거 미칠 정도로 늦네.
그러면 이런 무기를 가지고 한번 가봅시다. 어디로 가느냐? 스콜피우스, 여기가 아마 제일 먼 곳 아닐까? 알파 센타우리, 이게 맞겠지 뭐, 먼 곳. 아, 나오자마자 음악은 분위기 발랄하게 바뀌는데 저 <laughs> 앞에 서 있는 저놈은 분위기 발랄한 놈이 아닌데 절대로. 이 철퇴로 어떻게 가볼까? 한번 붙어보자. 아, 여기서 죽어버리면. 그래. 야, 그 루돌프 너부터 한번 맞짱을. 저 녀석이 따라온다. 안돼. 저 길이 되잖아. <laughs> 어우씨, 저거 맞으면 되게 아픈데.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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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맞았나? 씨, 맞았네. 잠깐만, 여기 피해갈 곳이 없는데. 어어어어어 우와, <laughs> 길 없다. 길 없다, 길. 쟤는 레벨이 내가 감당이 안 돼. 어디로 가야 돼, 이거? <laughs> 우와, 이거 맞붙다가 죽겠는데. 안 되겠는데, 이거. 이렇게 잔매를 때리면서 역시 활캐로 가는 수밖에 아니야. 저쪽으로 가면 갇혀. 그나저나 저기 보니까 독버프 주는 놈이 있어가지고 이거. 아야, 아야, 아야. 이씨, 독버프를 주고 있잖아, 저 녀석이. 두 개 다 왔다. 두 개 다 왔다. 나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거? 일단 이렇게 잡으면 된다라고는 하지만, 루비 조각. 와, 이렇게 잡으면 된다라고는 하지만 이거, 아, 뭐 혹시 빵 같은 거 없냐? 아, 빵 여기 있네. 일단 빵이라도 먹자. 하나씩 유인을 저게 때리면 둘 다 올 텐데. 우선 독버프를 주는 친구부터 잡아야 할 텐데. 이게 안으로 들어가면 나 갇히는데. 아, 맞아. 나 새로운 무기 있지. 나 단검 만들었거든요. 단검. 그 단검은 공격할 때 이동 속도가 안 변하더라고. <laughs> 엄마야, 야야, 아파라, 아파라. 야야, 야. 야, 저거 두 놈이라서 큰일인데, 이거. 으쌰. 우와. 그렇게 길막을 하고, 팀플레이 좋다는 니네들.
뒤쪽에 뭔가 안 좋은 소리가 들려. 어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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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또 죽는다. 이거 길 막은. 오, 미친 철제. 오, 아, 나 돌겠네. 이게 뭐야, 이게. 내가 그렇게 자랑하던 내 무기가 날아갔다. 아, 까불다가 다쳤네. 까불다가 죽었네. 아니, 저기를 어떻게 넘어가라고. 아, 내 철제 메이스. 아, 내 철제 메이스. 아, 젠장, 젠장. 에이씨, 그걸 어떻게 만든 건데. 철제 메이스 재료가 어떻게 되지? 철죽이 7개. 아이, 나쁜 새끼들아. 철죽이 7개다, 7개. 한 개도 아니고 두 개도 아니고 세 개도 아니고 7개. 자그마치. 아, 나에겐 아직 철제 단검이 있네. 나에겐 아직 철제 단검이 있어. 이게 이렇게 단검은 내가 뛰어다니는 속도 그대로 공격이 되더라고요. 이것도 나쁘지 않겠어. 대신에 이제 공격력이 엄청났죠, 얘는. 아, 진짜. 보자, 밀가루는 얼마나 만들었냐? 와, 매는 임마. <laughs> 놀리냐? 아, 미치겠네. 한번 더 가볼까? 아니야, 죽었기 때문에 다 리셋되었을 거 아니야. 아이고, 의미 없다. 아이고, 의미 없다. 괜히 가가지고 자랑하던 철제 메이스만 잃어버리고 왔네. 집 주변 고블린 또 정리해야 되잖아. 에이, 참네. 야, 이리 와. 다 덤비지 마. 다 덤비지 마. 한 놈씩 덤비자. 오, 이게 공격력은 약한데 내가 도망을 갈 수 있으니까 그건 좋네. 저 한 대 맞고 도망가는 거잖아, 저 녀석. 이렇게 그렇네. 와, 이거 도망가는 것도 나쁘지 않네. 그래도 컨트롤이 안 좋으면 얻어맞는다. 컨트롤 좋아야 돼, 도망가는 것도. 아야, 나는 여기서 컨트롤을 좀 연습을 해야 되겠는데. 자, 여우, 여우. 너는, 여우 공격은 피했고, 아, 못 피했고, 이번에는. 따라가면서 죽일 수는 없고, 저 녀석이 워낙 빠르니까. 괜히 컨트롤 쓴다고 하다가 한 대 더 맞았네. 토끼 잡긴 좋겠다. 이게 토끼가 <laughs> 내가 너무 빨라졌는데. 아이, 괜히 컨트롤, 대도 안 하는 컨트롤 이거. 내가 저 녀석들보다 발이 빠르면 모르겠는데 발도 안 빨라. 넌 임마 자식아. 아, 대충 두 대 때리고 보내버려. 얘들이 도망간다고 정신이 없네 여기. 나한테 한 대씩 다 맞고. 동전 주웠냐? 동전 안 주웠네. 야, 이리 와. 딱 한 대만 맞고 가라. 나한테 딱 한 대만 맞고 가지. 에이. 에이. 이리 와. 너 나한테 맞은 놈 아니야? 죽어라 그냥. 죽어. 좋아. 아, 이게 공격 속도도 조금 빠르구나. 도망가기 전에 때릴 수 있으면 좋겠는데. 곰돌이는 어떻게 될까? 너는 이게 어떻게 체력 빠진다. 아무리 레벨 1짜리 곰돌이라도. 아, 철퇴가 다시 생각이 나는군. 내겐 역시 철퇴가 좋았던 거야. 뭐야 임마, 저리 가. 나 우울해. 저리 가, 이 자식아. 네가 철퇴를 나한테 줄래? 허브차 말고. 일단 집 주변을 정리를 하고, 그리고 거기 가서, 아이 정말 짜증나. 다른 걸 흘렸으면 모르겠는데 철퇴를 흘리다니. 그건 내가 얼마나 어렵게 만든 <laughs> 뒤끝있게 계속 생각나. 에이 철퇴, 에이 내 철퇴. 철퇴를 돌려줘. 철퇴를 돌려줘 임마. 철퇴를 다시 만들까? 아니면 칼을 만들까? 공격력은 철퇴가 짱인데.
포기? 야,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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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근데 내가 너보다 빠르질 않아서 넌 영원히 못 잡겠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에이, 자식아, 잘 먹고 잘 살아라. 물 뜨고. 아니면 이것만 반복해야 되는데. 나 저기 길 뚫어야 되는데. 정말 조금씩 조금씩 뚫는 수밖에 없잖아. 보자, 재료가 또 좀 내려놓고 가보자. 아, 이거 가보는 수밖에 없지 뭐. 계속 뚫어야지. 뚫릴 때까지. 아, 뚫릴 때까지 계속 뚫어야 되는데 저게 뚫기가 쉽지. 오, 다 채웠다. 와, 다 채웠어, 다 채웠어. 뼈, 발톱 이런 거 다 내려놓고. 또 뭐 내려놓을 거 없나? 고기도 내려놓자. 고기도 내려놓고. 루비 조각 넣어놓고, 넣어놓고. <laughs> 완전 바빠. 완전 바빠. 잠깐, 이거 동화가, 동화, 동화, 동화. 이 정도면 빙글불이랑 석탄을 든 뒤에 용광로로 가서 동전으로 제작한 동화 최대 몇 개? 3개. 여기에 제작이 들어가면 빙글불과 석탄을 내려놓고 통에다가 채우고, 동화는 뭐 들고 어차피 또 나올 테니까. 아, 그새 또 미리 자라서. 쌀과 보리가 자라듯이 미리 자랐어. 집에만 있으면 집안일로 3시간, 4시간을 보낼 수 있다니까, 이 게임. 집안일만 하면서. 근데 이걸 아무리 모아도 아까 그 돌골렘 하나를 당해낼 재간이 없으니까 방법이 없어, 방법이. 가가지고 잡매로 두들겨 패서 잡는 수밖에 없거든. 가보자. 이번엔 아까처럼 그렇게 바보짓을 하지 말고.
이거 뭐야? 아까 내가 잡아서 흘린 거잖아. 와, 저 녀석도 문제야. 저 녀석도. 저 독버프 주는 저놈. 응? 응? 아니, 돌고렘 다 어디 갔지? 야, 독버프 왜 너 혼자밖에 없냐 너? 아, 세상이 아름다워졌어. 새파랗게. 이거 허브차도 많이 만들어 와야 되는데. 일단 방향은 이쪽이라는 거니까 가보자. 오, 이상하다. 얘네들 다 어디 가버렸지? 내 돌철, <laughs> 야, 이것들이 내 돌철퇴를 들고 잘됐다. 야, 이것만 됐으면 오늘 우리 일당했다 이러고 그거 들고 튄 거야. 아니, 저기 또 독버프가 저 녀석은 내 철퇴를 못 먹었는가 보다. 왜 넌 좀 안 나눠주지? 어? 이 자식아, 넌 좀 안 나눠줘? 이거를 피할 수는 있는데, 어? 세 발이 끝이야? 아니네. 이 자식아, 맞아라. 어? 야, 요번엔 독버프를. 이럴 수도 있군. 이럴 수도 있구만. 뭐야, 이거 다시 도기질이야? 이 길이거든. 도기질 하자. 괜히 보니까 이쪽 저쪽 돌아가면서 가는 게 더 힘들어. 길 찾느라고 돌아다니는 게 더 힘들어. 그냥 이거 뚫어. 이게 제일 쉬워. 내 앞에 있는 건 너 나무?